그러나 너희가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여 이 모든 명령을 준행하지 아니하며 내 규례를 멸시하며 마음에 내 법도를 싫어하여 내 모든 계명을 준행하지 아니하며 내 언약을 배반할진대 내가 이같이 너희에게 행하리니 곧 내가 너희에게 놀라운 재앙을 내려 폐병과 열병으로 눈이 어둡고 생명이 쇠약하게 할 것이요 너희가 파종한 것은 헛되리니 너희의 대적이 그것을 먹을 것이며 내가 너희를 치리니 너희가 너희의 대적에게 패할 것이요 너희를 미워하는 자가 너희를 다스릴 것이며 너희는 쫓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리라. 또 만일 너희가 그렇게까지 되어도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면 너희의 죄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7배나 더 징벌하리라. 내가 너희의 세력으로 말미암은 교만을 꺾고 너희의 하늘을 철과 같게 하며 너희 땅을 놋과 같게 하리니 너희의 수고가 헛될지라. 땅은 그 산물을 내지 아니하고 땅의 나무는 그 열매를 맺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나를 거슬러 내게 청종하지 아니할진대 내가 너희의 죄대로 너희에게 7배나 더 재앙을 내릴 것이라. 내가 들짐승을 너희 중에 보내리니 그것들이 너희의 자녀를 움키고 너희의 가축을 멸하며 너희의 수요를 줄이리니 너희의 길들이 황폐하리라. 이런 일을 당하여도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내게 대항할진대 나 곧 나도 너희에게 대항하여 너희 죄로 말미암아 너희를 7배나 더 치리라. 내가 칼을 너희에게로 가져다가 언약을 어긴 원수를 갚을 것이며 너희가 성읍에 모일지라도 너희 중에 염병을 보내고 너희를 대적의 손에 넘길 것이며 내가 너희가 의뢰하는 양식을 끊을 때에 열 여인이 한 화덕에서 너희 떡을 구워 저울에 달아주리니 너희가 먹어도 배부르지 아니하리라.
안녕하세요. 큰숲가족 여러분. 오늘 매일 말씀을 전할 임궁화 전도사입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보실 본문 말씀은 레위기 26장 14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레위기 묵상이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제 이 26장을 시작하면서 너희가 내 규례와 계명을 준행하면 이러한 복이 주어질 것이다. 너에게 이러한 상이 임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우리가 묵상했죠. 오늘은 너희가 내 계명을 어기면, 너희가 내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하면 이러한 벌이 임할 것이다. 이러한 재앙이 임할 것이다. 이러한 저주가 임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내용이 오늘 그리고 내일까지 이어지는 본문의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무시무시한 경고의 메시지가 이 레위기를 끝을 향해 달려가면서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는데요. 하나님이 이 말씀을 왜 하시는지, 지금 사실 어제 본문 이 상에 관련된 내용보다 이 재앙, 그리고 이 너희가 이렇게 하지 않았을 때 이 말 벌에 대한 이야기가 사실 훨씬 더 길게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왜 이렇게 무시무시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는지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에 그 자리에서 생각하고 또 말씀을 묵상해 나가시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받게 되는 시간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을 14절부터 시작되는데요. 제가 14절, 15절을 읽고 말씀을 본격적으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너희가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여 이 모든 명령을 준행하지 아니하며 내 규례를 멸시하여 마음에 내 법도를 싫어하여 내 모든 계명을 준행하지 아니하며 내 언약을 배반할진대. 아멘. 제가 방금 읽어드린 이 14절, 15절의 내용을 간단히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너희가 내 음성을 듣지 않게 되는 순간 너희에게 재앙이 임할 것이다. 바로 이러한 내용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으면 당연히 살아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이 말씀을 싫어하게 되고 하나님이 명령하신 이 명령들을 미워하게 되면 당연히 살아낼 수밖에 없을 뿐더러 하나님과 그동안 맺어왔던 모든 언약들을 다 배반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지금 너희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면 너희에게는 재앙이 임한다 라고 경고의 말씀을 이어지는 16절부터 본격적으로 주고 계신데요. 내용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너희에게 질병이 생길 거다. 너희는 추수하지 못할 거다. 전쟁에서 패하게 될 것이다. 엄청난 재앙이 너희에게 있을 것이다. 이유는 뭐라고요? 너희가 나의 음성에 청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러한 일이 생길 거다라고 경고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18절을 보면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18절 앞부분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만일 너희가 그렇게까지 되어도 청종하지 아니하면 이라고 말씀이 나옵니다. 이러한 재앙이 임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너희가 그럴 때에는 어떻게 된다고 나옵니까? 재앙이 7배나 더해진다라고 나옵니다. 어떤 재앙이 더 더해지냐면 이제 그들의 수고가 이전보다 더 헛되어집니다. 땅의 나무는 열매를 맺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또 그 다음을 얘기하시죠. 재앙이 여기서 또 7배나 더해집니다. 이제 그들에게 임할 재앙은 무엇이냐면 들짐승이 나타나 그들의 자녀들을 삼키게 된다는 아주 무시무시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다스리라고 명령하신 이 피조물, 동물들이 다시 하나님의 그 창조 명령, 하나님이 다스림의 명령의 자리에 온전히 서지 못하자 오히려 공격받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 말씀하고 계시죠. 그런데 또 그 다음이 있습니다. 이럼에도 돌이키지 아니하고 여전히 이러한 재앙으로 모든 것을 잃어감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돌이키지 못할 경우에 또 7배나 더해진 재앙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그것이 바로 전염병과 극심한 기근입니다. 오늘 본문은 여기까지인데요. 사실 내일 본문까지 이 재앙이 더해지고 있기 때문에 완전히 나라가 빼앗기게 될 것이다 라는 이 재앙이 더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 어디까지 갑니까? 끝까지 갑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렇게 무시무시한 경고로 끝이 나게 되는데요. 오늘 본문 말씀만 읽다 보면 하나님 너무 무섭다. 하나님 경고 너무 어마어마한 사이즈다. 이렇게 이 재앙과 경고에 집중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오늘 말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저주, 이 재앙, 이 경고로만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것이 아니라 이 경고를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집중해서 묵상해야 된다라고 말씀해 드렸는데요. 이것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 이 무시무시한 재앙은 재앙이 전부가 아닙니다. 이 재앙 속에는 하나님의 절절한 사랑이 담겨 있는데요. 두 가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것인데요. 하나님이 너희가 내 말을 청종하지 아니하면 이런 벌을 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죠. 너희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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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을 줄 것이다 쭉 말씀하실 수도 있었지만 그렇지 않고 오늘 말씀이 어떻게 이어지고 있습니까? 단계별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너희가 이러한 벌이 있어. 이러한 재앙이 있을 거야. 근데 너희가 돌이키지 않으면 더한 벌이 있을 거야. 그래도 돌이키지 않으면 더한 벌이 있을 거야. 이렇게 단계적으로 이 재앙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너희가 돌아올 기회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계속해서 돌아올 기회를 주고자 하셨기 때문에 이 단계를 설정해 두신 것이죠. 다시 말하면 더 하나님의 진심은 사실은 나 너한테 벌 주기 싫어 이렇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저희 아들과의 관계 속에서 예를 들어보면 이렇습니다. 제가 저희 아들 3명이 참 말을 듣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위험한 장난을 할 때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멈춰! 그만해! 뭐 이런 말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요. 그럴 때마다 제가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너희가 엄마가 셋 할 때까지 그만해. 셋 하면 이제 그때는 매 맞을 거야 라는 말을 하는데요. 하나, 둘, 셋 이렇게 합니다. 그런데 제가 만약에 이 아이들이 말을 안 들어서 정말로 때리고 싶은 게 저의 목적이라고 한다면 하나, 둘, 셋 하고 바로 매를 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제 본심은 이 아이들을 때리고 싶은 게 본심이 아니죠. 이 아이들이 잘못된 것에서 돌이키는 것이 저의 목적이고 저의 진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하냐면 하나, 둘, 둘 반의 반, 둘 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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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뭐 이렇게 경고하고 결국에 되지 않았을 경우에는 매를 들죠. 제가 그냥 이 하나님이 단계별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재앙의 경고를 주시는 것을 볼 때 제가 저희 아이들을 대하는 마음이 떠올랐습니다. 하나님도 이 마음보다 물론 훨씬 크시겠지만 다르지 않구나. 크게 다르지 않구나. 하나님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희 내 말 안 들어? 너 내 말 안 들어? 너 혼 좀 나야겠다. 맞아야겠다. 내가 너희를 치겠다. 이게 목적이었다면 이런 단계를 주시지 않았을 텐데 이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이 하나님의 진짜 목적이고 이들이 그 자리에서 떠나서 주님 품에 다시 친밀한 관계를 누려야만 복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 이들에게 결코 이 복을 빼앗기게 하고 싶지 않으시기 때문에 하나님 이렇게 단계별로 너 이거 하면 안 돼. 하나, 둘, 둘 반의 반, 둘 반의 반의 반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구나 라고 느껴졌습니다. 이 하나님의 경고 속에서도 하나님의 엄청난 사랑이 담겨 있다라는 것이 느껴지는데요. 아마 다들 그렇게 느끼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이키는 것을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본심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죠. 두 번째는 이 저주 속에, 이 경고의 메시지 속에 담긴 하나님의 사랑이 어떻게 작용되냐면 보호장치로 작용된다라는 마음이 듭니다. 하나님이 이 저주와 같은 이 무시무시한 경고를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보호장치로 만들어 놓으셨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것은 진짜 그들을 벌하고 혼내기 위한 재앙만이 아니라는 것을 제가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재앙, 이 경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게끔 만드는 이 보호장치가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저버리고 죄로 넘어지고 뭐 그럴 수는 있지만 이 재앙이라는 보호장치가 확실하게 쳐져 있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끊어질 수는 없는 것이죠. 저는 이것을 은혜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우리의 삶에 한번 적용해 볼 거예요. 우리의 삶에 재앙과 같은 어려움들이 많이 있습니다. 각자의 드러나는 모습이 다르죠. 또한 실제적인 이 재앙과 같은 사건이 아니라 할지라도 우리 마음에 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평안함이 없는 상태, 그래서 내가 이 마음이 정말 재앙처럼 여겨지는 상태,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어려움들이 있죠. 그런데 돌아보면 이러한 어려움들, 이러한 실제적인 삶의 재앙과 같은 일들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동의하십니까? 아멘. 일단 저는 너무 그런 것 같습니다. 제 삶에 이러한 보호장치가 확실하게 있기 때문에 제가 죄 가운데 여전히 넘어지고 또 하나님을 의심하고 하나님을 잘 몰라서 오해할 때도 있지만 하나님하고 결코 끊어질 수 없는, 그래서 다시 돌아가게 하는 이 보호장치들로 하나님이 이 재앙을 허락하셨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결코 내버려 두시지 않겠다라는 의미죠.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무시무시한 경고의 메시지 속에서 하나님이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시는지 이 두 가지의 이유들로 발견되게 되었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할까 합니다. 하나님을 한마디로 설명하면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무시무시한 하나님, 벌 주시는 하나님, 우리가 잘못했을 때 혼내시는 하나님이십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오늘 이 경고 속에서도 너희가 내 말을 청종하지 않으면 이러한 재앙이 임할 거야 라는 이 메시지 속에서도 하나님의 절절한 사랑이 담겨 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했습니다. 우리가 말 안 들으니까 너 한번 혼 좀 나봐, 좀 혼나야 되겠다 라고 하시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떠나면 우리가 살 수 없다라는 것을 누구보다 하나님을 잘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아름다운 그 하나님 나라, 하나님이 허락하실 그 복들을 우리가 누려야 하기 때문에 그 아버지의 자녀만 누릴 수 있는 특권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그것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 내 음성을 들어라, 순종해라, 너희가 이리로 돌아와야 된다 라고 말씀하시는 그 아버지 사랑이 이 말씀 속에 담겨 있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재앙 역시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사랑의 표현이라 생각합니다. 애끓는 심정이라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랑에 눈먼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들이 무엇인지 더 귀를 기울이며 반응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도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시선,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뜻에 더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 말씀에 더 집중한다라고 한다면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재앙과 같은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누리고 즐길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큰숲가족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어떻게 우리에게 적용하시겠습니까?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재앙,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어쩌면 경고와 같은 메시지, 그것에 집중하지 마십시오. 또 다른 방법으로, 아, 난 역시 죄인이라서 내가 벌받는 거야. 내가 이렇게 죄를 지어서 하나님한테 매맞는 거야. 이렇게 나의 죄에 집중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사랑에 집중하고 하나님의 마음, 그 하나님이 진짜 원하시는 그 본질에 집중하십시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우리의 삶에 일어나고 있는 이 재앙과 같은 것에서 벗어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평안과 기쁨으로 하나님 나라를 온전히 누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죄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우리가 그 죄 때문에 죄책감으로 빠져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하시면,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간섭하길 원하시면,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와 함께하길 원하시면 이러한 죄의 문제를 해결하길 원하시는지, 그런 하나님의 관점에서 우리 스스로를 바라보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나 자신을 바라보면 우리의 삶은 완전히 다른 차원의 삶으로 살아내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이 우리를 그 사랑의 자리에서 우리를 초청하고 계십니다. 내가 지금 주어진 환경 속에서 나의 시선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나의 마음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나의 생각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점검해 봅시다. 하나님께로인지 아니면 나에게로인지, 하나님께로인지 내가 다른 것으로인지 오늘 이 말씀을 근거로 돌아보시고 내 삶에 일어나는 많은 어려움 속에서 내가 이 어려움을 묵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그 음성에 집중하며 하나님의 그 초청에 반응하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 끝까지 하나님을 저버리고 하나님의 마지막 경고였던 그 나라를 잃게 되는 일까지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 26장 끝까지 말씀을 잘 읽어보시면 하나님이 끝난 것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회복시키시는 내용이 오늘 26장의 마지막 내용인데요. 혹시 내가 정말 끝까지 간 것 같다, 내가 더 이상 돌이킬 수 없는 순간까지 온 것 같다 라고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이 말씀을 힘입어 용기를 내십시오. 하나님은 우리가 서 있는 그 자리에서 다시 기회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끝까지 가서 내가 더 이상 하나님 앞에 돌아갈 수가 없을 것 같아. 내게 임한 재앙이 너무 커서 감당할 수가 없을 것 같아 라고 여겨지는 바로 그 자리에 하나님이 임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회복시키겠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루 힘을 내시고요. 오늘 하루 용기를 내셔서 하나님의 사랑에 우리가 그 사랑을 힘입어 오늘 하루를 힘차게 살아내시면 좋겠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얼마나 사랑이 많으신 분이십니까? 감히 상상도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잘 몰라서 하나님의 이 재앙이 우리를 벌주기 위한 재앙, 너 혼 좀 나봐, 너 이런 마음이라고 오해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오늘 말씀을 묵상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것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나도 위대합니다. 그 사랑이 우리를 돌이키게 하고, 그 사랑이 우리를 회복되게 하고, 그 사랑이 우리를 그 재앙과 우리를 누르는 죄에서 벗어나게 합니다. 하나님, 이 하나님의 사랑의 은혜, 이 사랑의 능력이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오늘 하루를 살아내기로 작정한 우리 큰숲 가족 한 분 한 분 가운데 풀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사랑에 반응하고 싶습니다. 그 사랑을 힘입어 오늘을 살아내고 싶습니다. 하나님, 또한 우리의 삶에 재앙과 같이 힘든 여정을 겪고 계신 분이 계십니까? 그 순간에도 그 재앙에 집중하고 죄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절절한 사랑을 느끼는 그런 삶이 되어지도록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와서 더욱더 간섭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 찬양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더 많이 그 사랑의 관계를 누리고 싶습니다. 주님, 주님의 말씀을 청종하는 자가 되고 싶습니다. 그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